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KRV 캠핑카 손성봉 팀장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어, 밴텍, 밴텍 라쿤팝 캠핑카입니다. 어, 밴텍에서 제작, 어, 스타렉스, 현대에서 스타렉스를 출고한 다음 밴텍이라는 캠핑카 업체에서 어, 보시는 것처럼 팡업찹이 열리는 어, 요렇게 개조되어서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구조 변경을 해서 음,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어, 검사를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어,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래서 아주 인기가 많은 캠핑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이렇습니다. 뭐 실버 색깔이라서 뭐 아시다시피 뭐 세차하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음, 뚜껑 루프를 닫았을 때 일반 차처럼, 캠핑카가 아닌 일반 차처럼 보이기 때문에 어, 업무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업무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아주 각광받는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음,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사월, 어, 이천십오 년 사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그러면 한번 먼저 실내를 둘러보겠습니다. 어, 실내 같은 경우에는 자, 제일 중요한 게 차는 키로수겠죠. 어, 차 엔진이 달려있는 캠핑카인 경우에는 키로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키로수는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어, 오만 구천오백, 육만 킬로를 달하고 있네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달려있고요. 내비게이션 달려있고 오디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리무진 시트입니다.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운전하시는데 부담이 되지 않게끔 어, 이렇게 등받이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음, 회전이 됩니다. 어, 요 앞 운전석과 조수석이 회전이 됨으로써 중앙에 이제 주무실 수 있게끔. 자, 그리고 뭐 요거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 출고 카라반, 출고 캠핑카라 보시면 되겠네요. 출고년. 자, 어, 변형을 시켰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 열을 침대 자체를 눕히고, 그리고 일 열 운전석과 조수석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에어매트가 들어갑니다. 에어매트를 깔아서 팽팽하게 만든 다음에 주무시면은, 어, 주무시는데 아무런 불편함 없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뒤쪽에서 발판을 밟고, 여기 보시면 이게 발판입니다. 발판을 꺼낸 다음에 발판을 밟고 발판을 밟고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이렇게 또 두 분이 주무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주무실 때는 당연히, 어, 이쪽 뒤쪽에 있는 나무를 다 펼쳐 가지고 막아서 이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죠. 어, 여기 춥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어, 여기 보시면 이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히터가 있습니다. 어, 가스 경유 히터입니다. 차에 있는 경유를 가지고, 어, 히터를 만들어 베바스토 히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한겨울에도 주무시는 데는 전혀 춥지 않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메인 컨트롤러가 있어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베바스토, 어, 기름으로 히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냉장고, 인버터, 어닝등, 후미등, 실내등, 모니터 이런 식으로, 어, 차량의 배터리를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이제 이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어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게끔 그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쪽은 왼쪽 편은 개수대, 개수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화장실입니다. 이걸 세워서 이제 화장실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편에는 냉장고, 냉장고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중앙에 테이블을 설치하셔가지고, 어, 네 분이 앉아가지고 회의를 하실 수 있게끔 그런 공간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서 생활하실 때는 요 위에 판을 주무시는 이 층 상판을 들어주시면은 여기서 서서 주방을 사용할 수도 있고 냉장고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